10월 9일 목요일 복을 받는 비결. 신명기 28장 1절로 6절 말씀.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삼가 듣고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그의 모든 명령을 지켜 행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세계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나게 하실 것이라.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면 이 모든 복이 네게 임하며 네게 이르리니 성읍에서도 복을 받고 들에서도 복을 받을 것이며 네 몸의 자녀와 네 토지의 소산과 네 짐승의 새끼와 소와 양의 새끼가 복을 받을 것이며 네 광주리와 떡반죽 그릇이 복을 받을 것이며 네가 들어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을 것이니라. 큐티. 하나님 예수님은 어떤 분이신가요? 말씀을 통해 하나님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 찾아봅시다. 하나님은 우리를 축복하기 원하시는 분이십니다. 생각해보기. 예수님을 믿으면 복을 받습니다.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것을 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갈 때 우리의 가정이, 직장이, 사업이 복을 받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내 것으로 만듭시다. 오늘의 기도. 하나님, 저도 복을 받고 싶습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겠습니다. 제게 하늘의 신령한 복과 땅의 기름진 복으로 부어주옵소서. 아멘. 오늘도 말씀을 기억하며 함께 기도합시다.